근데 얘가 진짜 하기, 얘가 좀 여포하기 좋은 것 같아. 솔로는 얘가 좀 일 tier가 아닐까? 솔로는? 얘 여포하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.
속사포 획득.
아, 얘, 얘가 얘 장점이 달리면서 쏴도 총이 잘 맞아요. 얘 장점이. 아, 그러고 보니까 그 특성이 안 붙었네. 아니네, 여기 있네. 점프 사격의 적중률이 높아집니다. 이런 거 있잖아. 얘는 막 이, 이런 게 있어. 이동속도. 어? 견착 조준 중에 이동속도 삼십 퍼센트 빨라짐. 이런 게 있어. 아씨, 아, 왜 자꾸 떨어지냐? 왜 떨어져? 에스엠지 떠라. 에스엠지 떠라. 바로 죽이러 간다. 에스엠지 떠. 에이케이 말고. 올 거야? 오던가. 올 거야?
First kill.
초크. 으아. 어, 아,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? 반동은 배그보다 훨씬 쉬운데 총이 개 많이 튀어요. 아, 내가 무빙 샷해서 그런가? 나 아직 솔직히 잘 모르겠어.
이동 사격 획득.
오, 크루즈. 또 크루즈 왠지 템 개 잘 나올 것 같은데? 크루즈 한번 가야겠어. 아니, 아, 천천히 하자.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해. 기다리면 이기잖아. 기다리자. 마음이 급하면 안 돼요.
아, 얘 능력이.
생존 보너스.
오! 어이, 뭐 어떻게 알았어? 알고 온 거야? 모르고 온 거야? 뭐야? 어? 왜? 그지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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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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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지 업그레이드 안 하는 게 낫겠지? 파밍하는 게 나을 듯? 우지 업그레이드 안 하고. 아, 뭐야. 아, 왜 서클 왜 이렇게 빨라? 아니, 아무것도 안 했는데 파밍 못 했는데. 파밍 개 망했는데? 아, 근데 이번 판 개망했다, 근데 진짜. 그냥 우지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는데요, 이거? 아, 보급 갈까? 보급 아직 안 떨어졌지? 아, 쨍그랑 안 되네. 가방은 됐고. 지쓰리. 지쓰리를 써야 될 것 같은데. 아, 애매하단 말이죠. 아, 애매하단 말이죠. 아, 업그레이드 하기 싫어. 아, 근데 이러다가 황금 고블린 될 것 같은데. 아, 이거 황금 고블린 각이야, 업그레이드 안 하면. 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? 나, 나한테 쏜 줄?
생존 보너스.
됐다. 궁극기 배웠다. 뒤졌다. 거기 딱 있어라. 널 죽이겠다. 간다. 널 죽이러. 와, 근데 이게 조금 재밌긴 하네, 캐릭터가.
킬 보너스.
엠십육. 엠십육 쓸만하다. 버려. 아씨. 아, 먹을 게 너무 많은데? 내절 중.
대절 개 세게 하는 중. 어, 근데 원래 이렇게 파밍이 잘 되는 게임이었나 이거? 파밍 왜 이렇게 잘 되지? 아, 이거 이거 파밍하다 죽는 경우 되게 많겠는데 이거. 파밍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. 아까 카고파 있었다고요? 근데 무기 레벨이 낮았잖아. 무기가 흰색 무기였어. 얘는 노란색인걸? 잡았어? 와, 근데 저것도 무섭다. 와, 근데 개 무섭다. 와, 씨, 저 개 틀린 걸 은근히 무섭네. 근데 질주가 일 대일, 얘가, 얘가 좀 일 대일 사귄 것 같긴 해요, 이거. 아, 근데 엠포 쓸까, 그냥? 엠씨, 아, 엠씨 쓰자. 노란색이니까. 나 쏘는 거 아니겠지? 와, 얘 좋다. 확실히 좋다, 일 대일. 일 대일 넘사벽이야. 아, 나 템 좀 먹자. 아! <laughs>
유엠피 강화 획득.
궁극기 있을 때만 싸워야지. 안전하게. 이십오 초 뒤에 죽여야지. 이십오 초만 기다리렴. 널 지옥으로 보내줄게. 아, 총알 없다.
킬 보너스.
오탄 안 먹고 왔는데? 지금이라도 가서 먹을까? 어디야? 위치 파악하면 죽인다. 확인.
와, 죽을 뻔했어. 와, 이거 이게 점프 한 번 하면 안 되네. 이 거리 조절 진짜 잘해야겠다. 방금 약간 못했는데 다행이야. 휴. 이게 점프 조, 거리 조절 잘해야 되네. 한 번 점프하고 탁지할 때 그 약간 경직이 있어. 못 움직여. 그 타이밍 약간 조심해야 돼. 아이고. 아, 나 이상한, 아, 개똥 같은 옷 입었어. 벗어야 돼, 당장. 아니, 나 도트가 없어. 오, 뭐야, 왜? 아, 오 탄! 아, 오 탄 먹으러 온 건데, 나! 다음 녀석한테 먹으면 되지. 맞지, 맞지? 나를 쐈니? 지금 나를 쏜 거니? 테드를 정리하면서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이거 자기장 플레이 되나? 아니, 누구야? 여보세요. 나 방송 중이야. 끊어. 오탄, 오탄. 오탄이 없어!
아, 이거 불안한데? 밑으로 질러야 될 것 같은데? 제 궁극기 썼겠지? 궁극기 아끼는 게. 볼까? 양가 안 잡히게 미리 정리하면서 하자. 이거 일 대 일 대 일은 궁극기 아꼈다가 일 대 일 대 쓰는 게 좋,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? 이쪽 내가 다 정리하고 들어와가지고 아마 이쪽은 없을 것 같은데 저기 하나랑 여기 하나 같은데? 느낌 있다? 아, 이게 서클이 잘 안 보여. 여기 하나 있는 것 같은데. 이거 부십, 이거 약간 치코리타일 수도 있겠다. 이런 거. 어, 저 레드 도트가 없어요. 한 대 맞으면 그냥 바로 질주 눌러버려. 반응으로. 죽는 거보단 나으니까. 오케이? 그리고 그냥 대치 상황 만들어가지고 한 명 잡고 대치 상황 만들어서 시간 뻥기다가 궁극기로 잡는 것도 나쁘진 않아. 그런 느낌으로 하는 것도. 아, 이거 괜히 이거 일 대 일 대 일 돼가지고 망하는 거보다. 아, 근데 이거 능력 파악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긴 한데 아까처럼 망할 수도 있는데. 텔레포트 이런 거 조심해야 되고. 맞네. 텔레포트 조심해야 되고. 이거 샷건 마스터인가봐. 얘, 얘 샷건 마스터인가 보다. 샷건 쓰고 있는데 아직도? 하... 하나는 몰렸나? 샷건 마스터 잡아버릴까 빨리?
아니,
킬 보너스.
뭔데? 뭔데? 하나 뭔지 모르잖아. 궁, 궁 찾자. 기다리자. 궁 기다리자. 삼십 초만 버티자. 십 초. 이 나무 뒤밖에 없는데? 그지? 아무리 봐도. 있네, 저기. 디디. 아, 근데 얘가 일 대일 사기긴 하다. 일 대일 넘사벽 사기인데? 이 캐릭터가 이, 그 뭐야, 이, 이, 이 스킬이 솔로 일 티어 그 스킬인 것 같아. 이 스킬이. 이렇게 한번 보자. 어, 아, 지민님, 만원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, 대신 대리 감사합니다. 상대편 입장에서 보여줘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. 아니면은 제삼자 캡으로 보여줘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. 와, 근데 좋다. 많이 좋다. 아, 이거 좀 사기인데, 솔직히.
도네를 안 할 수가 없고.
아, 아, 감사합니다. 라떼 반샷님 만원. 아, 뿌뿌! 고맙습니다. 근데 이거는 마지막에가, 마지막에 입장에서 내가 이거 질준 거 봤잖아. 그러면은 궁쿨 차기 전에 상대가 뭘 했어야 됐을 것 같아. 뭔가를 했어야 됐을 것 같아. 궁쿨 차기 전에.
와 일 등. 오랜만에 겁나 멋있었다.
라떼 반샷님 만원 감사드리고요. 뿌뿌.